바로 보자. 자, 오늘 뭐 전체적으로 뭐 느바 틀리고 뭐 국내 경기 뭐 멘트 맞추고 뭐 맞고 틀리고 해가지고 뭐 사실 뭐 그런 건 없어. 그런 건 없고 내일은 요즘 이 느바가 좀 운이 좀 안 따라준다. 이 애틀 경기 언더 난 것도 그렇고 좀 운이 안 따라주는데 운 좀 내일 따라줘가지고 좀 다 같이 좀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러게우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성서아예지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미니에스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좋겠고 어쨌든 간에 뭐 오늘 동부 진짜 개꿀이었다 애가. 동부 개꿀처럼 내일 느바도 진짜 좋아 보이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좀 다 같이 먹는 방향으로 그렇게 주말 마무리 해봅시다.
건강해가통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알겠죠? 자, 첫 번째 경기 빠르게 할게요. 닉스랑 그리고 덴버 경기. 최근에 뭐 물론 내일 이 브런슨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브런슨이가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최근에 닉스 경기력도 계속 좋고, 그리고 덴버가 물론 연패는 끊었어.
K3J1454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어성얼님 별풍선.
연패는 끊어냈는데 중요한 거는 원정이라는 점이죠. 이 덴버의 원정 경기는 안 믿는다. 이거 닉스 프렌 역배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클리퍼스랑 올랜도. 내일 이제 레너드가 안 나오는 거는 좀 아쉽다. 좀 아쉽지만서도 뭐 그래도 뭐 폴 조지 있고 또 나머지 애들은 또 다 나오는 부분들이 사실 이 올랜도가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원정 경기를 치르는 것도 있고 최근에 이 수비가 안 되거든. 수비가 안 되다 보니까는 확실히 좀 많은 실점도 하고 있고 최근에 지금 올랜도도 계속 오버 경기 내고 있죠. 그래서 이거 뭐 올랜도가 뭐 핸디캡까지 좀 애매하긴 한데 저는 이거 올랜도가 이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또 클퍼가 또 계속 홈인 점도 당연히 유리하겠죠. 그래서 요거 클퍼 승과 함께 뭐 굳이 본다면은 마인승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버까지 다득점까지. 지금 최근에 올랜도도 계속 오버 내고 있거든. 그래서 이 경기는 다득점까지. 자, 그리고 이제 인디랑 필라 경기. 야, 인디가 직전 경기에 이 할리버튼 없는데도 밀워키 때려잡았죠. 얘네들이 뭐 그냥 수비 없이 달리다 보니까는 이런 이 외곽 난사쇼가 또 통했던 부분이고, 그리고 내일도 할리버튼이 없지만 이거 인디는 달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 뭐 저는 일단은 오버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뭐 내일 뭐 기준점이 바뀔 수도 있고, 그래서 요 경기는 오버 볼게요. 오버. 요거 오버 보고, 뭐 물론 필라가 지금 연승 중이라서 뭐 질 것 같진 않아. 질 것 같진 않은데 요거 굳이 본다면은 그냥 뭐 필라 승 쪽으로 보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오버 좀 더 좋아 보이고. 자, 그리고 이제 토론토랑 미네소타, 일단은 토론토 같은 경우는 좀 일정상으로 좀 유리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토론토도 뭐 연패 끊고 나서 원정에서 이 연패를 홈에서 끊고 나름 경기력적인 부분들이 좋죠. 그리고 이제 미네 같은 경우에도 미네소타도 이제 오늘 이거 시카고랑 개빡겜 했거든. 개빡겜, 빡겜하고 이거 2차 연장 갔죠. 2차 연장 가가지고 결국 졌습니다. 게다가 원정 back-to-back. 이거 진짜 좀 뭐랄까, 미네소타 입장으로서는 오늘 경기를 뭐 잡았으면 모르겠지만 못 잡았기 때문에 내일까지 이거 영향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에드워즈 아마 안 나올 거야. 아마 안 나올 거라서 지금 해외 쪽도 지금 토론토 쪽으로 지금 많이 빠지고 있죠. 그래서 요거 토론토 승과 함께 마연승 보겠습니다. 마연승. <clears throat> 마연승 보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워싱턴이랑 새크 경기, 요것도 지금 뭐 일단은 뭐 워싱 같은 경우 뭐 오늘도 봤겠지만 얘네들 지금 이 공격력이라든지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답이 없다. 물론 내일 홈이지만서도 사실 back-to-back이고, 그리고 이제 뭐 새크 같은 경우 최근에 지금 계속 경기력이 좋죠. 얘네들도 뭐 시카고 원정에서 이겨, 브루클린 원정에서도 뭐 겨우겨우 그래도 계속 계속 꾸역꾸역 이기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일단은 좀 GTD 걸린 애들이 좀 있긴 있어. 뭐 휴에르터라든지 라일스라든지 이런 애들이 있긴 한데 뭐 저는 안 나와도 그래도 세크가 이 뭐야, 뭐 세크가 지금 후반기에 세크 평균 득점 1위거든. 평균 득점 1위인데 이 세크의 화력을 워싱이가 저는 감당할 수 있냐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세크 승과 함께 세크 마연승, 분명히 좋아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요쪽으로 언오버는 나는 세크는 그래도 뭐 평균적인 득점은 해줄 것 같아. 근데 이제 워싱이가 뭐 과연 얼마나 넣어줄진 그건 잘 모르겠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세크 승과 함께 마이너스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속도 어때? 이 정도 속도 어때요? 뭐 지금 해축도 해야 되고, 느바도 남고 야구도 해야 되고 좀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좀 핵심적으로만 좀 빨리 하고 있어요. 물론 장황하게 좀 길게 설명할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시간 없으니까는. 자, 그리고 시카고랑 마이애미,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3 같은 경기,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근데 나는 이 원정에서의 마이애미, 물론 오늘 시카고도 시카고도 뭐야, 사실 <clears throat> 일정상으로 빡시긴 하죠. 뭐 back-to-back 경기 치르고 했지만 어쨌든 홈이잖아. 홈이라는 부분들이 크다고 봐. 그래서 요거 굳이 본다면 시카고 쪽으로 보겠습니다. 시카고 쪽으로. 시카고도 지금 급한 상황이거든. 그리고 뭐 언더까지. 아시겠죠? 좀 체력적으로는 좀 빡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멤피스랑 골스. 멤피스 골스. 멤피가 오늘 이 원정 경기에서 원정에서 이거 세난한테 잡힐 뻔했죠. 그래서 멤피스의 원정은 안 믿는다. 그래서 오늘 문타 뭐 봤어? 세난 프렘 봤죠. 세난 프렘. 세난 프렘 봤고, 근데 뭐 멤피스가 뭐 개와 연장 뭐 진짜 좀 운 좋게 3점 들어가면서 연장 가가지고 꾸역꾸역 이기긴 했죠. <clears throat> 이긴 했고, 그리고 이 홈에서의 골스, 홈에서의 골스는 다르죠. 진짜 얘네들이 뭐 자모란트가 없지만서도 나머지 애들이 슛감도 더 잘 들어가고 확실히 이 화력적인 부분에서 너무 좋다. 그리고 이 골스 원정 <clears throat> 원정 골스 답 없다. 수비 안 되고, 그리고 내일 이거 커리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커리가 부상이란 말이야. 부상을 지금 달고 뛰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이 원정 back-to-back 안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요거는 멤피스 승과 함께 그리고 멤피스 승, 마엔승 보겠습니다. 멤피스 승과 마엔승 아시겠죠? 요거 내일 만약에 골스 누구 빠지면은 이거 마엔 기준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유타랑 보스턴, 유타 경기 안 건듭니다. 모르겠고요. 자, 그리고 베네수엘라랑 미국, 요거는 솔직히 조금 어렵긴 한데 배당이 좋아서 물론 지금 베네수엘라가 분명히 상승세인 흐름들도 있고 하지만서도 그래도 미국을 넘기는 조금 빡센 것 같다. 이거 내일 린이 선발이거든. 린 선발이면은 내일 베네수엘라 누가 나오더라도 사실상 린이 충분히 그래도 한 4이닝에서 5이닝 정도 조금 끌어줄 수 있고, 그리고 또 미국이 또 선취 좀 내준다. 그러면 어쨌든 또 단판 승부기 때문에 그냥 불펜 다 때려 박아야 돼. 그러면은 결국은 후반으로 갈수록 유리한 거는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미국 승 볼게요. 미국 승 아시겠죠? 뭐 배당이 좋다 보니까는. 그리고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 됐죠? 자, 요렇게 살펴봤고, 그리고 추천받고 별 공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됐어.